안녕하세요. 종로상가닷컴 대표 안영옥입니다. 아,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온도가 거의 뭐 십사 도, 십삼 도 이렇게 기온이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추위에 되게 약해가지고 이제 벌써부터 좀 얇은 옷이지만 긴팔에 이렇게 폴라티를 입고 왔습니다. 어, 이런 옷을 입으면 이제 보통 주얼리를 목걸이, 여기 굉장히 허전해요. 뭔가를 이렇게 길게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저희가 실버 제품이 또 특허로 나온 제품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롱줄 목걸이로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음, 보시면 이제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올해 유행한 이런 체인의 실버예요. 이 제품은 어, 우리 보통 제품을 만들 때, 실버 제품을 만들 때에는 어, 구구구를 사용하지 않고 구이오를 사용해요. 구십이 점 오, 백 퍼센트가 아니고, 왜냐면 이제 실버는 굉장히 또 그 강도를 더 단단하게 하고 좀 더 섬세하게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물질을 조금 섞어야 제품 제작이 잘 되는데, 음, 이 제품은 구구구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어, 그 강도를 높이고 특허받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구십구 점 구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도가 좋고 도금을 하지 않아도 거의 변색이 되지 않는, 실버 제품은 도금을 하지 않으면 착용했을 때 오래 착용하면 이제 까맣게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 몸 상태가 안 좋을 때도 까맣게 변하는데, 어, 도금을 하지 않는 제품인 경우에는 그렇게 변색이 돼요. 근데 이 제품은 변색이 거의 되지 않는 게 특허예요. 도금을 하지 않아도. 그래서 실제로 실버 구십구 점 구의 상태를 내 몸에 착용할 수 있고, 또 실버가 이제 몸에 착용하고 있으면 굉장히 좋은 기운을 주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실버 기운을 그대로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두 번째가 이렇게 고리가 굉장히 걸기 쉽게 나와 있어요. 지금 보시면 뭐 잠금 장치가 있다거나 뭐 열었다 닫아야 된다거나 그런 고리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해서 보시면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딱 걸면 돼. 쏙 끼울 수 있게. 그리고 뺄 때에도 그냥 이렇게 쏙 앞으로 빼면은 이렇게 잘 빠져요. 그래서 고리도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목걸이로 착용을 하면 이렇게 그냥 이런, 아, 걸지를 않고 제가 그냥 올렸네요. 어, 목걸이로 착용을 하면 방금처럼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걸 수가 있죠. 이렇게 길게. 이렇게 좀 허전한 목에 이렇게 폴라티 같은 거 입었을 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제가 이제 머리가 좀 뒤에 엉켜가지고 걸질 않았는데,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스타일로 걸 수 있어요. 앞으로 걸어 볼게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 아까 끼우기가 되게 쉽다고 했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걸어서 어, 이렇게 끼우면 이런, 이런 형태의 어, 긴 롱줄 실버 목걸이 이런 폴라티에 하실 수도 있고, 어, 또 이렇게 클립형이기 때문에 내가 여러 형태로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쏙 빼가지고 쏙 빼서 우리 왜 그 Y자형 목걸이 유행이었잖아요. 요 끝에다가 그냥 내가 원하는 데쯤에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다닐 수도 있고, 아, 나는 좀 요것보다는 좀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러면 또 이거를 아까 고리가 어떻게 돼 있죠? 너무 쉽죠? 여기서 이렇게 그냥 쏙 빼면 돼. 강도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 조금 난 좀 아래쪽에 Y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착용해서 보시면 이런 Y 형태의 이런 목걸이로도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립형으로 되어 있고 꽂는 데가 자유로운 경우에는 꼭 목걸이가 아니더라도 내가 오늘은 팔찌로 착용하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딱 빼시고 요렇게 그냥 제가 머리가 머리를 안 빗어가지고 <laughs> 엉켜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팔찌로 하나, 둘, 셋, 뭐 지금 옷을 이렇게 입었는데 팔찌로도 옷 위에다가도 얇은 옷인 경우에 약간 이렇게 패셔너블하게 팔찌로 착용하실 수도 있고, 또 음, 이렇게 위에 뭐 칠 부 정도의 의상을 입었을 때나 뭐 짧은 옷을 입었을 때에도 어, 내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길이감을 줘서 이렇게 팔찌로 또 체인, 우리 유행했던 체인 팔찌로 여름에 또 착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옷 위에 착용해도 예쁘고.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런 Y자 형태의, Y 형태. 저는 이 Y 형태의 목걸이는 뭐 겨울에 이런 옷을 목을 가리는, 제가 이제 추위를 많이 타서 이런 폴라티를 많이 입는데, 이런 옷을 입을 때는 항상 저는 이제 이렇게 목걸이를 이렇게 Y 형태로 해주곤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길이감을 요 정도를 좋아해서 요 정도에서 걸고 이제 요렇게 하고 다니죠. 이렇게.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훨씬 이제 뭔가를 이렇게 하는 느낌, 아주 가볍게, 그리고 체인으로 한 느낌이 들죠. 요 체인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두께감이 있고, 어, 하나 다음 하나 이렇게, 네, 여기는 반짝반짝하게 조금, 어, 디테일을 넣었고, 여기는 민자형 클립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 제품이 더 있는데요. 음, 요거는 조금 더 작은 사각 클립이에요. 요것도 이제 요 디자인 똑같이, 어, 착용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착용하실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신상으로 나왔고 아직 판매가 시작되지 않았는데 저희가 인터넷 판매가로 지금 구만 구천 원에 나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특가로 육만 오천 원에 그냥 저희가, 어, 부가세도 안 들어 <laughs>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어, 이렇게 육만 오천 원에 구구구 지금 나와 있는 실버 목걸이 가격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게 비밀이 하나 있어요. 이게 저같이 안경을 쓴 사람들 여기다가 딱 걸어서 안경걸이가 돼. 여기다가 이렇게 딱 걸어. 안경걸이 필요하신 분 계시죠? 자, 이렇게 안경걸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또 안경걸이 필요하신 분들, 근데 이제 실버 고급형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들 뭐 뒤로 해도 되고. 그래서 이거는 고리 자체가 특허가 나온 제품이라서 내가 목걸이로 착용할 수도 있지만 또 이렇게 안경 끼시는 분들 이렇게 안경걸이로도 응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쯤 되면 또 여러분 또 생각 드시죠? 어, 이게 지금 빼기도 굉장히 쉽죠? 이렇게 또 쑥 뺐어. 그럼 이게 또 뭐가 될까요? 마스크 걸이도 된다는, 된다는 사실. 마스크 걸이가 돼요. 제가 이게 마스크 스트랩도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 낄 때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음, 마스크 걸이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품은 목걸이, 팔찌, 그리고 안경걸이, 그리고 마스크 스트랩으로도 착용할 수 있는, 이렇게 마스크 스트랩으로도 착용할 수 있는 구구구 특허받은 제품이고요. 어, 도금이 되지 않아도 색깔의 변색이 거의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이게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예요. 육십 센티미터면 뭐 남자분 여자분들 다 가능하고요. 되게 좋은 길이감이에요. 제품은 제가 두 가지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 육만 오천 원 특가로 드리고요. 인터넷 판매가 구만 구천 원입니다. 근데 이건 아직 나가지 않았어요. 제가 오늘 방송, 첫 방송에 신제품 가지고 왔고, 요런 느낌. 이렇게 팔찌로도 할 수 있고 목걸이도 가능하고. 자, 디자인은 저희가, 어, 다섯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laughs> 디자인 두 개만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아주 가볍고 내 몸에도 좋고, 그리고 요즘 이렇게 뭐 목걸이도 하고 안경걸이도 하고 또 여름에는 팔찌로도 사용하고 또 옷 위에 이렇게 얇은 거 입었을 때 굉장히 밍숭맹숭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내가 기분에 따라서 액세서리로도 착용할 수 있고 목걸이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Y자형, 우리 이런 옷을 입을 때는 Y자형 목걸이죠. 그래서 Y자형 목걸이로도 이렇게 착용하시고 나가시면 되죠. 또 여기에 내가 걸고 싶은 게 있으면 같이 걸어서 끝에 똑 떨어지게 할 수도 있어요. 어, 하나 걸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음, 링을 하나를 이렇게 걸어서 링 목걸이처럼 착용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아이디어 제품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고, 또 이 고리의 특허, 특허, 이 고리 특허 덕분에 안경걸이로도 하실 수 있고 마스크 스트랩, 마스크 걸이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어, 실버 구구구 실버 목걸이, 그리고 팔찌가 되고 안경걸이, 마스크 스트랩까지 되는, 어, 이 제품은 저희가 오늘 특가 육만 오천 원으로 드립니다. 어, 궁금하신 점은 종로상가닷컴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서 문의해 주시고요. 어, 오늘 따끈따끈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제가 오늘, 어, 실버 구구구 특허 나온, 어, 목걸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내일도 저는 또 새로운 제품 가지고 여러분 찾아뵐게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그럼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